집에 가야 할 아이가 차 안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서울 상도동 어린이집 통학 차량에 타고 있던 사 세 아동이 하원 후 방치되어 차량 안에서 질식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운전기사와 교사가 아이를 확인하지 않고 차량 문을 잠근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법원은 교사와 운전자에게 업무상 과실치사죄를 적용해 금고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은 이후 통학차량 아동 확인을 강화하는 제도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장점 통학차량 안전 강화 차량 내 아동 확인 장치 잠자는 아이 확인 장치 도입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책임 주체 명확화 운전자 교사 모두 아동 안전을 확인할 의무가 있음을 판례로 확인했습니다. 사회적 인식 변화 어린이 통학차량 안전 문제가 전국적 관심사로 부각되었습니다. 단점 솜방망이 처벌 논란 아동이 사망했음에도 비교적 낮은 형량이 선고돼 논란이 있었습니다. 시설별 이행 격차 일부 어린이집 학원 차량은 여전히 안전장치 설치와 점검이 부실합니다. 피해자 보호 부족 유가족에 대한 지원과 심리적 치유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사후적 대책 한계 사고가 벌어진 뒤에야 장치와 제도가 마련돼 예방의 중요성이 다시 지적되었습니다. 한 줄 메시지 상도동 통학차량 아동 질식사고는 잠깐의 확인 소홀이 얼마나 큰 비극을 부를 수 있는지 보여줬습니다. 법과 제도는 강화됐지만 현장의 철저한 실행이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